동덕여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오늘 비가 와가지고 조금 추적추적 되는데 한때 핫했었죠. 로쇼는 동덕여대와 학생들 모두의 편, 어디 한쪽에서도 균형감을 유지하고 있어요. 이제 그 말은 뭐냐면 각자의 좀 사연이 있었을 텐데, 뭐 여대로 바뀌기 싫다는 사람들이랑, 아, 여대 공학으로 바뀌기 싫다는 사람들이랑 공학으로 바꾸자는 학교 측이랑 붙은 건데, 여기가 원래 여기 이제 맛집 거리거든요. 아, 배고프네. 졸린데. 아우, 아, 배고프다. 저거 보니까 또 여기 맞죠? 아, 예, 부대찌개, 남매 부대찌개 여기도 맛있거든요. 동덕여대가 확실히 장점이 있어요. 뭐다? 여기가 여대인데 희한하게 좀 약간 장군감이라서 그런지 남자들이 좋아할 만한 돈가스, 제육 맛집, 부대찌개 맛집이 대표 맛집으로 자리 잡고 있어서 여기 진짜 장난 없거든요. 맛집이. 그만큼 이제 그만큼 좀 트렌드를 안다 이거겠죠. 곱부리탕. 이야, 그리고 양도 많아요. 여기가 확실히 이제 근본이 넘치는 학교인데 로쇼가 이제 그만 빙빙 안 돌려 말하고 그냥 솔루션부터 드릴게요. 동덕여대가 모두가 윈윈할 수 있는 솔루션. 그냥 고려대 학교를 그냥 팔아버려라. 어차피 대한민국 자체가 망해가고 있잖아요. 뭐 굳이 소멸한다고 너무 슬퍼할 필요 없고, 이왕 시원하게 망하는 거 그냥 어차피 지금 고려대도 약간 마탱이 갔거든요. 손에 손잡고 다 같이 마탱이 간 다음에, 그 다음에 라카치도 너무 좀 부끄러워하지 말고 그냥 당당하게 이거를 위기를 기회로, 이런 말이 있죠. 마스코트도 뭐 라카로 좀 어떻게 좀 귀엽게 바꾼 다음에 굳이 뭐 너무 스트레스 받을 필요 없겠습니다. 학교 측도 그렇고 학생 측도 그렇고 즐기면 되는 거예요. Enjoy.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. 어차피 여자 남자 모두 인구수가 줄어들고 있잖아요. 어차피 노인대학 되는 것보단 괜찮잖아요. 그냥 대충 팔고 다 어차피 통폐합. 성북구는 고려대가 다 하나씩 통폐합하고 동덕여대만 통폐합하면 조금 이제 불공평할 수 있으니까, 이게 어차피 한 해 정도 곧 자리 빼잖아요. 시원하게 그냥 다 통폐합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그냥 다 이제 부대찌개 섞어찌개처럼 그냥 다 그냥 때려넣고 대충 이제 대충 그렇게 시간 지나면 되는 거죠. 근데 보니까 지금 여기 원래 라카칠이 되게 많이 돼 있었는데 많이들 좀 어, 깨끗하게 칠해놨네. 이야, 이것도 아, 배고프다. 동덕여대 여기 월곡역만 오면은 아, 로쇼 부대찌개 좋아하긴 하거든요. 깨끗해졌네. 이 정도면 무슨 뭐 삼십구억이니 뭐니 대충 대충 이제 하니까 뭐 대충 다 됐네. 이야, 잘 됐네요. 깨끗해졌네. 왜 이렇게 남자 학생들이 많이 보이지? 벌써 남녀공학 돼버린 건가? 이 남자 애들 뭐야? 이야, 뭐 교직원 뭐 그런 느낌이겠죠. 또, 어, 깨끗해진 거 보세요. 어우, very very clean. 오, 아, 근데 여긴 살짝 좀, 어, 여긴 또 이거 누가 그래피티 해놨지? 그래피티 해버리셨네 또. 와, 반디. 어, 많이 깨끗해졌네. 이 정도면 뭐 된 거잖아요. 어, X 표시 이거야 뭐 그냥 긍정적으로 생각합시다. 비가 뭐든지 세월에 씻겨 가는 거예요. X 표시는 뭐 그냥 여기 뭐, 뭐 그냥 X 원래 있었다고 치고, 삼십구억 빗물 하니까 뭐 다 그냥 없어졌네. 이거는 뭐죠? 예, 걸, 여자, 여자 대학 지켜내자. 이건 좀 새로 하신 것 같은데? 공학 결사 반대. 예, 근데 다 지워졌네. 민주주의 뭐 어쩌고 저쩌고 뭐 그건 다 된 것 같고, 한번 자 좀 들어가 볼게요. 잠시만요. 오케이, 아주 말끔해지셨네요. 보니까 좀 깨끗해졌고 뭐 이 정도면 된 거잖아요. 에? 이거 뭐 새로 칠하신 것 같은데 하얀색으로. 공학 반대? 여기는 약학화는 조금 더 깨끗해져야 될 것 같은데 뭐 이 정도면, 이 정도면 됐다. 어? 이 정도면, 요 정도는 이제 긍정적으로 생각해서 독재 타도 이건 이제 뭐 팔십 년대 했다고 약간 대충 칩시다. 이제 빈티지 에디션으로 니들은 지읒 봐라. 그거는 조금 이제 남자 중심적이니까 조금 이제 좀 자제 좀 좋겠고, 여기 뭐 깨끗해졌네. 그리고 여기 동상도 대충 깨끗해졌고, 이 솜솜이 이 친구도 귀엽네. 이 친구 멀쩡해졌네. 이야, 이 정도면 됐네. 근데 콩, 희한하게 아스팔트가 토치로 해놓으니까 잘 없어졌구나. 야, 그래도 학생관 약간 조금 살짝 어수선하긴 한데 대충 젊음의 패기 뭐 이런 걸로 해놓고요. 뭐 유리도 잘 지웠네. 공학반대, 민주동덕, 민주적 교육 강제. 저기 솜솜이 눈물 흘리고 있네. 솜솜이 저 귀여운 친구인데. 이야, 친일 이사장, 조실가 이사장 아웃? 해골. 이제 요거 여기는 살짝 조금 어지러운데, 어지러운 거 너무 좀 부정적으로 보지 맙시다. 요 정도야 뭐 대충 저거 매직 블럭 있거든요. 매직 블럭. 매직 블럭으로 살짝 지워주면 되기 때문에 너무 조금 걱정할 필요 없어요. 영향 아웃, 환영 아웃, 공학 반대, 소멸할지언정 개방하지 않는다. 이건 새로 칠하신 것 같네. 많이 깨끗해졌네. 이 정도면. 여성교육 지켜, Protect. 여기도 희한하게 잘 해놓은데 이거 지금 남아있는 것들은 좀 새로 기습적으로 게릴라 좀 데코레이션을 한 것 같고, 데코가 조금 빡셌는데 여기도 보세요. 여기 딱 이 정도면 된 거잖아요. 이 정도면. 예? 이 정도면 어, 삼십구억 뚝딱. 비가 내리니까 그냥 삼십구억도 뭐 할 것도 없이 좋게 좋게 평화적으로 해결 잘 됐네. 여대도 지키고, 아, 딱 됐네요. 어차피 다 같이 망해가니까 걱정 말고, 아, 고려대 그냥 다 팔아버립시다. 여기 성북구 어차피 지금 노인의 도시로 다 바뀌었거든요. 뭐 답이 없겠네요. 민주, 동덕. 아, 여기 왜 근데 이걸로 막아놨지? 여기는 조금 지운다고 벽, 아, 벽 근데 다 지웠는데 뭐 이 정도면 다 된 거네요. 어, 여기도 원래 유리를 교체한 건가? 유리를 다 지우니까 뭐 이 정도야. 이 정도는 뭐 독재 아웃. 요거 이제 팔십 년대 감성 좀 낭낭하잖아요. 뭐 이 정도 학생 식당. 민주동덕은 뭐 나쁜 말 아니니까 바르고 고운 말. 야, 여기는 조금, 어, 고저차가 있지만 명예롭게 폐교하라. 침묵하지 않는다. 어, 요 정도네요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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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뭐 이 정도면, 어, Girls never die. 나쁘지 않네. 드래곤 우먼? 동덕우먼? 드래곤이라 잘못 봤다. 솜솜이 요 귀엽게 요렇게 꽃무늬 좀 그려주면은 뭐 문제없이 다 처리가 돼가지고 뭐 딱히 그렇게까지 뭐 나빠 보이진 않는. 어, 이쪽 나가야 되는데, 어, 이쪽 어떻게 나가? 이쪽 나가자. 오메가 아웃. 아, 아웃 뭐 좋죠. 아, 다 좋고. 이렇게 해가지고 딱 돌아봤잖아요. 동네가 아주 깨끗해져서, 아, 근데 어떻게 지웠는지가 좀 신기하네. 어떻게 보면 깨끗해져가지고 뭐, 오, 근데 생각보다 더 깨끗해졌는데? 원래 여기도 뭐 했는데 아스팔트를 살짝 깐 건가? 여기도 한때는 엄청 여기까지 막 알록달록 했는데, 근데 뭐 그것도 다 추억이겠죠. 한번 색칠놀이도 한번 해보고, 어, 그렇게 하면서 이제 좀 추억으로 우리 이제 간 거죠. 추억, Memories. 아, 그렇게 좋게 봐줘야 될 것 같다. 이렇게 마무리 됐네요. 비가 너무 와서, 아, 한번 동동에서 돌아봤습니다. 좀 가슴 아팠던 기억들, 과거들 그런 거 다 잊어버리고, 뭐 굳이, 어, 어쨌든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잖아요, 모든 게. 그러면 된 거다. 여기 어떻게 나가는 거야? 예, 여기도 뭐 있긴 한데, 어, 나가는 거 어디로? 어우, 저기 나가는 길잖아요. 쭉 해서 이렇게 완벽하게 한번 돌아봤습니다. 또 이렇게 돌아봤다. 된 거겠죠. 쭉 깨끗해졌네. 예지관도 깨끗해졌고, 뭐 나쁠 거 하나 없잖아요. 그럼 된 거지. 그럼 된 거지. 예, 합격을 축하드립니다. 다시 한번 학생 여러분의 합격을 축하드리면서 이렇게 가볼게요. 완벽한 하루였다. 동덕여대 파이팅입니다. 파이팅 파이팅. 우리 모두 파이팅.